어딘데?
나 노란 거.
이 스킨 바꿔서 니인지 몰랐다, 내가. 이 스킨 바꿨어.
나 스마일 가면, 어? 여기 왜 길이 있지? 저기 저라면 올라갈 수 있지.
나 오늘 이제 난이도가.
으악! 어, 뭐야, 나 세계 밖으로 떨어졌다.
진짜 나 이거 깨려고 나 이거 쇼츠로 이거 올릴, 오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냥 망했어, 그거. 그래서 내가 그, 딴 거 올리긴 했어, 내가 딴 거랑. 딴 거. 이게 어디야?
응, 나 방금 떨어졌어.
7초구나.
응. 빨간색으로 넘어가는 저.
아니, 아니, 잠깐만. 아, 나 일단은, 나 어제 좀 생각해봤거든?
응.
근데 네 로벅스를
어.
이번 달에 줄 거야. 피크민이?
빨간 피크민이 날 방금 보고 갔어.
아, 그 트롤. 야, 방금 내 앞에 그 베이컨 걔 트롤 하려고 했거든, 트롤? 트롤 하다가 얘가 지가 당했어, 지금.
응.
지가 죠?
<clears throat> 으차.
오케이, 샀다. 나 지금 찐보라.
나 이제 노란색.
아, 여기가 제일 무서워, 내가.
<clears throat>
짜!
뭐야, 그냥 떨어졌어. 무슨 으악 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죽었어.
왜 익숙한 파란 머리가 보이지?
어? 어, 그건 아니야. 그거, 아, 나 아니야.
<laughs>
너 원래
형이 말한
너 원래, 아야, 아, 이거 뭔데, 이것도. 너 이스였다가 폐기사 됐다가 갑자기 또 이스 된 거야, 너?
형이 필기사가 마음에 안 든다 해서.
아니, 내 개인적으로.
랜,
너가 좋다 하면 너가 해, 너가 하던가. 근데 내 개인적이야, 내 개인적. 너가 폐기사가 더 좋다면 너가 폐기사 해도 되는 거야.
나 이스가 더 좋아. 나 랜덤 이름 돌렸다니까 그거?
어, 그래. 이스도 해.
으,
이마. 아, 네.
뭐도요?
이 지금, 님, 넌, 여기 이상한 내가 익숙한 사람이 있다, 여기 한 명. 이거,
어디? 왜 더 올라간 거야?
어, 올라갔어, 결국엔. 예. 가자. 점프!
으아.
나 지금, 가자! 가자! 지옥, 태촉으로 가자!
뭐 하는데 가잔데? 아!
태촉으로.
<laughs> 왜 죽은 거야?
봐봐, 이게 짧다고 쉬운 게 아니라니까, 이게?
거야.
으아!
이렇게.
됐다.
오. 오.
으아!
이제 너는 이제 나 이제 좀 있으면 너 이거만 색깔 이거 이 색깔만 깨면 너 이제 퇴근할 수 있는데 미안해. 촬영 하나 더 있어. 촬영 하나 더 있다 참고로.
어때?
어?
아, 나 죽었다. 아, 여기
진짜.
어디서? 무슨 색에서?
노란색에서 인간적으로 노란색을 깨야 되지 않겠니? <clears throat>
나 빨간색에서 빨간색으로 떨어졌어. 이제 곧 노란색이야. 와, 노란색이 있어. 이 형 왜 춤추고 있어?
아파트, 아파트.
난 명령어는 아는데, 그 뭐지? 나 R15가 아니라서 안 하는데. 몸이야! 하늘색 넘을 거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하늘색.
살려줘. 살려줘.
흐아! 됐다, 회오리.
살려줘. 아, 아, 아.
흐아! 됐다. 수명이 1년씩 깎이고 있어. 오, 됐다.
야, 그러면은 내가 운전대까지 가면은 너도 퇴근해! 곳에서 너 지금
난 라이벌 하러 가야지.
라이벌. 아, 왔다.
What? 오케이. 됐다. 와, 신기를 넘었다.
오.
What? What? 여기까지.